뀨와 뀨짱의 거꾸로 통합과학 지구과학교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배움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 지구시스템 단원에서 가장 이론적인 부분이 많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판구조론이라는 것과 지구 시스템에 미치는 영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지진이나 화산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거 지진이나 화산 모르는 친구들은 없을 겁니다. 이건 초딩 때부터 배우니까. 자, 그런데 이런 지진이나 화산은 어떻게 나타나는 현상이냐? 바로 지구 내부 에너지가 지표로 전달되면서 발생되는 현상이 지진과 화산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계속 이 지구 시스템적인 측면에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잖아요. 지구 시스템의 상호작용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런 지진이나 화산이 발생을 하면은 지권이 다른 권역에 영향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선생님 여기 이제 오타 났네요. 다른 지권이가 아니고 지권인데, 지권이 다른 권역에 영향을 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해저에서 지진이 발생하면은 해저 지진이 수권에 영향을 주어서 해일을 일으키게 됩니다. 지권이 수권에 영향을 준 거죠. 만약에 화산 불순물인 화산가스들이 기권에 영향을 주게 되면은 이제 그 기권에 화산가스가 쌓이면서 햇빛을 차단해서 기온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이것은 지권이 기권에 영향을 주는 거죠. 용암도 이제 지권에서 나온 거잖아요. 화산 분출에 의해. 용암이 만약에 굳어가지고 섬이 생긴다고 하면은 그 섬들은 생물들이 살 수 있는 다양한 서식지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지권이 생물권에 영향을 주는 거죠. 이런 식의 예를 들다 보면 되게 한도 끝도 없이 많습니다. 이렇게 지진과 화산을 통해서 지권은 다른 권역에 영향을 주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이 이제 지진이나 화산이 일어나면 위험하니까 그걸 좀 미리 파악하고 싶어가지고 지진이 일어나는 지역과 화산이 일어나는 지역을 한번 지도에 표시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나온 거예요. 첫 번째 그림은 지진이 발생한 지역이에요. 이걸 우리는 지진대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그림은 화산이 많이 발생한 지역들을 표시해 놓은 거예요. 이런 걸 우리는 화산대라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두 그림을 보면 서로 어떻죠? 거의 지금 지진과 화산이 일어난 곳이 유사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 패턴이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유사하게 지진이나 화산이 일어나는 곳들을 통합해서 우리는 변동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변동대. 뭔가 지각의 변동이 일어나는 곳이다. 지각이 뭔가 움직이는 곳이다 라는 뜻이죠. 이런 지진대와 화산대, 이 변동대의 모양을 보고서 우리는 다른 걸 하나를 유추를 할 수가 있어요. 뭐냐, 바로 이 모양이 이제 전체 지도를 놓고서 그려보니까 뭔가 지구가 여러 가지 조각으로 이루어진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자, 이 그림에서도 충분히 알 수 있어요. 자, 그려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이게 한 조각, 이게 두 조각, 뭔가 여기가 세 조각, 뭐 이런 식으로 조각이 된 것 같죠. 여기도 보시면 막 이렇게 조각으로 된 것 같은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것이 바로 판구조론이라는 것입니다. 판이라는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죠. 바로 이 그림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판으로 우리 지구는 우리 지구의 지각들은 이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이런 판들로, 여러 가지 판들로 나뉘어져 있어요. 물론 판구조론이라는 게 이렇게만 해서 나온 건 아니에요. 판구조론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대륙이동설이라고 하는 베게너의 그 이론이 있었는데 지금 우리는 그런 것까지 배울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나중에 지구과학 시간에 배우시면 되고요. 우린 지금 이렇게 판이 분포하고 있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이 판이란 게 도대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그걸 알아야겠죠. 판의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의 구조를 보면은 지금 요 그림이 이제 대표적인 판의 그 구조를 나타낸 그림인데요. 이거는 그냥 그 지구의 단면을 조금 나타낸 거예요. 상부 단면을, 지각 쪽을. 지각의 모양을 보면은 이제 지각은 기본적으로 해양 지각과 대륙 지각으로 좀 나누어져 있습니다. 대륙 부분에 있는 지각이 대륙 지각, 바다에 있는 지각이 해양 지각이에요. 그런데 이 지각을 조금 파고 들어가다 보면은 단단한 부분이 100km 정도까지 있어요. 지하 100km 정도, 100km 정도까지가 단단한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암석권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단단한 암석권의 또 다른 이름이 바로 판입니다. 암석권 부분이 나뉘어져 있어요. 여러 조각으로. 전 세계의 지도를 보면은 그게 바로 판이에요. 아까 나뉘어져 있던 그림. 자, 그리고 이런 판 아래는 맨틀이 있는데 맨틀의 상부는 연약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연약권이라는 것은 이거는 고체예요. 고체. 고체이지만 유동성이 있는 고체입니다. 이게 바로 연약권이에요. 맨틀은 고체라서 이 연약권 아래쪽에 가면 또 단단한 암석들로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이 맨틀의 상부 맨틀만 그 고체지만 유동성이 있는 이런 연약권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약간 유동성이 있다는 건 움직인다는 거잖아요. 얘네들이 막 움직이면서 이 위에 있는 판들도 움직이게 됩니다. 같이. 자, 그런데 판들이 움직이다 보면은 판과 판이 부딪히기도 하고 멀어지기도 하고 스쳐 지나가기도 하고 그러겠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지권의 운동 현상들이 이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지각 변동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아까 말했다시피 판이 멀어지는 곳, 그리고 스쳐 지나가는 곳, 그리고 판끼리 부딪히는 곳에 따라서 판의 경계를 이제 우리가 구분을 하는데 그 경계가 바로 이겁니다. 첫 번째 발산형 경계, 그 다음 두 번째 보존형 경계, 세 번째 수렴형 경계. 발산형은 말 그대로 발산한다, 점점 멀어진다라는 거죠. 지금 여기 화살표에 그림이 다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멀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서로 멀어지는 경계가 발산형 경계예요. 반면에 보존형 경계는 서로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은 그걸 보존형 경계라고 말을 합니다. 수렴형 경계는 서로 이렇게 만나는 곳, 판과 판이 부딪히는 곳을 수렴형 경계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판들이 움직이는 것은 아까 말했듯이 맨틀에 있는 연약권 부분 때문인데요. 유동성이 있는 고체들. 근데 이 맨틀의 그런 대류 현상에 의해서 얘네들이 움직이는 겁니다. 판, 즉 지각들이 움직이는 거죠. 맨틀이 이렇게 대류를 하게 돼요. 대류라는 건 서로 순환하는 거죠. 계속 막 빙글빙글 움직인다는 겁니다. 이 맨틀에 있는 그 유동성 고체들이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 위에 있는 판은 상대적인 운동으로 인해 같이 밀려서 같이 움직이게 되는 거죠.
이때 맨틀 대류가 이렇게 상승해가지고 대류의 상승 부분에서 서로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 이런 곳이 바로 이제 발산형 경계 부분입니다. 대표적인 곳으로는 이제 그 해저에 있는 해령이란 곳이 있어요. 해령이란 것은 해저산맥입니다. 해저산맥. 해저산맥이 이제 이렇게 뾰족뾰족 갈라져서 여기서 이렇게 서로 벌어지는 부분, 이게 해령이에요. 그리고 이게 해저가 아니고 이런 발산형 경계가 생길 때는, 즉 해저가 아니라는 건 그 대륙에 있을 때죠. 대륙에서는 이제 열곡이라고 하는 그런 좁고 긴 이런 골짜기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물론 여기서도 벌어지기 때문에 이 안에 이렇게 골짜기가 생기는 거예요. 이 발산형 경계 같은 경우에는 맨틀 대류의 상승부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그 대륙이 움직여야 되니까 막 지진도 발생을 하고요. 상승하니까 이제 화산 같은 것들도 막 나옵니다. 화산 폭발도 일어나고 그렇습니다. 또한 여기서 이제 상승하면서 벌어지면서 새로운 지각들이 계속해서 생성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판의 생성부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보이는 이 보존형 경계라는 곳은 그 마찬가지로 해령 쪽에서 나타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해령과 해령 사이, 해령이 이렇게 산맥이라고 했잖아요. 이 산맥과 산맥 사이에 서로 스쳐 지나가는 부분이 생깁니다. 여기에서 이제 스쳐 지나가면서 서로 지진도 발생을 하겠죠. 이때는 약간 얕은 지진이 발생을 해서 우리는 이걸 천발 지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깊은 지진은 반대되는 것은 심발 지진이라고 해요. 깊을 심자죠. 이건 얕을 천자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로 수렴형 경계를 볼 수 있는데요. 수렴형 경계는 아까도 말했듯이 이제 맨틀과 맨틀이 서로 부딪히는 지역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충돌이 발생하는 지역이죠. 그 서로 이렇게 부딪히는 힘, 서로 이제 밀어내는 힘을 우리는 횡압력이라고 해요. 여기는 횡압력이 작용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서로 만나면서 하나가 다른 판 아래로 이제 들어가게 돼요. 이런 우리 섭입대라고 말을 하는데, 섭입을 하면서 지진이 발생을 하니까 여기 위에서도 지진이 발생하고 여기 깊이에서도 지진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수렴형 경계에서는 천발 지진과 심발 지진이 모두 발생을 합니다. 아까 보존형 경계에선 천발 지진만 발생을 했죠. 그리고 아까 깜빡하고 말을 안 했는데 발산형 경계도 마찬가지로 천발 지진만 발생을 합니다. 수렴형 경계만 심발 지진까지 발생을 해요. 자, 그리고 이 수렴형 경계 같은 경우에는 두 종류로 나뉩니다. 어떻게 나뉘냐면은 그 해양판이, 그러니까 해양 지각이 있는 판이 대륙 지각을 향해서 움직일 때, 대륙 지각을 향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서로 이렇게 만나는 거죠. 대륙판과 만날 때가 있고, 그리고 반면에 이제 대륙판과 대륙판이 만날 때도 있어요. 이 두 가지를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해양판과 대륙판이 만나면은 해양판이 밀도가 더 큽니다. 밀도가 크다는 건 아래로 가라앉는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그림에서 보다시피 이렇게 섭입하는 경우, 즉 아래로 들어가는 경우는 해양판과 대륙판이 만날 때예요. 이때 밀도 차이에 의해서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을 이제 섭입대라고 부르는 거고요.
반면에 이제 대륙판과 대륙판이 만나면 밀도가 똑같은 애들끼리 만나기 때문에 서로 그냥 충돌되다시피 부딪히다시피 돼요. 그래서 이런 거는 충돌형 경계라고 말합니다. 섭입한다고 하지 않고 충돌한다고 해요. 이렇게 충돌할 때는 보통 천발 지진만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충돌할 때는 습곡산맥이 생겨요. 그 여러분들 중학교 때 배웠을지 모르겠는데 그 습곡이라고 해서 횡압력이 작용하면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찰흙을, 아이고 그림을 좀 여기다 그릴게요. 찰흙을 이런 식으로 쌓아놓고서 양옆에서 누르면은 이 찰흙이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막 휘겠죠. 이렇게 휘는 것을 이제 습곡이라고 하는데 그런 형식으로 이제 생기게 됩니다. 대륙판과 대륙판이 만났을 때는. 그리고 또 하나 또 알아야 될 게 해양판과 대륙판이 만났을 때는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막 마그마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죠. 마그마가 올라가면서 여기 이제 산맥이 막 생기게 돼요. 근데 그런 걸 특히나 볼 수 있는 게 이제 해양판과 해양판이 좀 만날 때가 그런 게 많은데, 이럴 때 쭉 올라가서 여기에 원래 없던 그런 그 마그마가 상승해가지고 바다랑 만나면서 굳으면서 여기에 없던 섬이 생기는데 그런 게 호상열도라고 합니다. 이런 건 이제 지구과학 1 때 어차피 배우기 때문에 지금 알 필요는 없지만 호상열도가 이제 대표적인 게 일본이에요. 일본이 이런 식으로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일본은 지진이 많죠. 일본은 섭입대거든요. 우리나라는 이제 섭입대에서 좀 멀어졌기 때문에 지진이 좀 덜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큐바.